유진우?
네.
고개 바로 하고 어깨 펴고 날 똑바로 봐.
마음에 드세요?
안 드는데요?
왜요?
비싸서요.
돈값 할 수 있어요.
어떻게?
후회하지 않게 해드릴게요.
그러니까 네가 어떻게 맞춰볼래?
어떤 아이 좋아하세요? 열심히 하겠습니다.
뭐 열심히만 하면 다 성공하니?
잘할게요.
그건 다른 사람들이 해주는 말이고
꺾이지 않는 그런 거 저도 있어요.
그건 결과가 확인해 주는 거고.
어렸을 때 음악 잘한다고 방송에도 나갔었어요. 뭐 춤 노래 시키시면 다른 애들보다 잘할 자신 있어요.
오, 그렇구나.
자신 있습니다. 뭐든지 다 해낼 수 있어요.
그래? 오케이. 그럼 우승할 수 있겠다. 나는 그런 아이가 필요하거든. 안 할 거면 빨리 말해. 그런 애 찾아야 돼.
대표님, 명함이라도 한 장 주시겠어요? 이제 조건 얘기할까요? 심진우 대표님 아들 학교 폭력 당하고 있죠?